자, JD 화이팅. 2대 5.
야,
베르트랑.
야, 베르트랑.
네, 리얼이네요.
와!
오, 엘키.
리얼 베르트랑.
아, 예.
와!
와, 진짜.
연성형이 MSL 3회 우승, OSL 2회 우승 아닌가?
예, 안경 안 쓰고 있으니까 선글라스 안 쓰고 있죠.
네, 자 위에서 선글라스
이런
저거지 이게
와!
아, 이게 베르트랑입니다.
야, 베르트랑.
진짜지.
어?
예, 전설의 그 베르트랑.
와, 왔어요. 예, 전설의 베르트랑이
아니 베르트랑이야?
예, 정말
현장을.
아 진짜?
저도 진짜 엘키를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아
네.
예.
진짜야? 닮은 사람이 아니고?
와!
와, 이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해왔을 텐데.
7드론?
어? 7드론?
이거 김명운이 예선에서 졌던 빌드거든요?
잘 안 나오는 빌드이긴 하죠.
성문지훈한테?
모아요, 모읍니다. 자, 모아요.
아예 안 나왔었죠. 그렇기
7발?
네.
때문에 굉장히 지금은 예, 좀 예, 조일장 선수의 스타일까지
오.
승자 예측 1600개요.
생각을 했을 때는 진짜
아유 곰돌님 감사합니다.
와.
저 승자 예측 이거
파격적인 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7드론이에요?
일장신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되면
와, 진짜 허를 찌르겠다. 뭐 상대가
자, 일단은
네.
뭐 같은 그
JD가 오버 찍었거든요. 일단 오버 찍었어요. 이거 오버 찍었기 때문에 이거
해보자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구드론 일단 아니기 때문에
철자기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후에 상대방이 선택하는 빌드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조일장 선수의 이전 접전 경기 빌드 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도
이거 몰라요. 개돌돌이 반갑당. 아니 왜냐면 이거 지금 이거 오버 찍고 여기서 드론
네.
상당히 좀 파격적인
찍었거든요? 아
오, 이거 더 찍어요, 더
구성입니다.
11합.
찍어요.
앞마당으로
앞마당.
와, 이거 막기
가면
아, 이거 코너에 올릴 수 있는 상황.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원래 9발도 막기 힘든데 7발이면은
일단 구드론 계열의 어떤 플레이를 앞쪽에서 지금은 했고 앞선 세트에서 했고 그거보다 더 낮은 단계에서의 공격을 상대가 예측하기는 좀 쉽지
네.
이거
네.
않거든요.
7발 그냥 완전 링올인이거든요. 이건 lair도 안 찍혀요.
또 12합을 선택을 한다면 드론 하나 정도 뭐 이 부족해도 아쉬울 거 없다.
이거는. 그리고 이게 9드론이면은 상대 앞마당에서 오버가 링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거든요.
혹은 이 상대방이 빠른 그 일장의 홀을 막기 위한 그런 선택을 하는 건데 너무 빠르거든요.
근데 이건 7드론이라 그 링도 못 보거든요.
그렇죠. 이건 7드론입니다. 타이밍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JD 입장에서는 어?
그렇습니다. 타이밍이 엄청나게 빠른 상대방의 빠른 앞마당을 좀 기대하는 이런 어떤 그 플레이를 두 번째 세트에도 준비를 해서 꺼내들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확실히 첫 번째 세트를 성취했기 때문에
링 아니네 이러고 약간 생각 안 하고 있다 덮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6링은 미리 돌아가고 추가링은 안 뛸 거야. 추가링은 안 뛰고
네.
예, 과감하게 과감하고 좀 안정적으로 꺼내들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추가링은 모아둘 거예요. 6링은 이렇게 10시 쪽 그 경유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갈 거거든요.
네. 지금
오버에 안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글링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좀 받아치겠다
자, 10시 쪽으로 돌리겠죠? 그냥 오버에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서.
아, 옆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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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옆길로.
것인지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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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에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다 준비한 거거든요.
이제 추가 larva는 모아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글링들이 살짝 노릴 수도 있을 만한 타이밍이 생기는데
본진에서. 링을 안 보여주고.
네.
7풀이니까 overlord 도착 전에 지금 이미
그럼 이제 여기서 일장이는 오버로
그렇죠.
바로 찍고 뛰고 있어요.
상대 앞마당 보고 플레이하면
예.
네, 폭탄
되거든요.
예.
재생까지 해서 지금 완성되고 나오는 병력 가지고 지금 이 공격을 좀 막아내야 되는 이제동 선수인데요.
이거 막기가 진짜 굉장히 쉽지 않아요.
아, 이게 저글링 저 둘 맞고
몰라요.
그죠? 추가적인 링은 모아두고 이제 상대 앞마당을
저게 메인 저글링인가? 착각을 하게 될 수도
네.
보고, 이게
있겠고, 예.
그렇죠.
상대가 구드론 할 수도 있으니까 구드론인 경우에 나는 막고
알던 모르던 당하는 분위기입니다.
야, 이건 또
네, 모아두고 있어요. 모아두고 있어요.
그 9시에 빼었던 6링으로 뒷방 가겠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게다가 모아서 뛰고 있어요. overlord의 진행 방향에 맞춰서 모아서 지금은 또 예, 미네랄 뒤쪽에서 지금은 대기하면서 빠져나갈
자, 이제 이러면은
네,
준비를 지금은 하고
9발인 거 봤기, 아니 12발인 거
오, 자
있고 이게
봤기 때문에 이제 뛰겠죠?
뒤로 돌아가는 거 계속 나오면 안 되고.
왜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라 이리로 돌아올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자 지금 비상입니다.
네, 앞마당은
비상사태예요.
자, 이제 이러면은
완성이 돼버렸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JD는 6링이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지금은 안 되는 것이었던데 저글링 계속 숨겼기 때문에
6링밖에 안 돼? 근데 막상 오는 건
네.
그냥 찍어버린 거거든요.
12링인 거야. 6링을 못 봤거든.
와, 이거 모아서 뜁니다. 모아서 뛰어요.
일찍 봤으면은야 뭔가 이제 좀 더 이
그리고 여기서 발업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덮치는 순간,
달립니다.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본진함 쪽에서 대처가 될 수 있는데, 자, 컨트롤만을 그죠?
근데 어쨌든 여기서 언덕에 위에서라도 막기만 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lair가 있는 상황이라.
지금 옆쪽에 돌아와서 제 입구까지 동원하고, 자, 언덕 위쪽에서.
막기만 하면, 근데 이거는 막기만 하면 JD가 이겨요.
자,
이거는 왜냐면 드론도 많고 일장에는 추가적인 운영이 안 되고
세운 상태로 어거지로 lair 한 마리만 나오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버텨내고.
상대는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더 가난한 상태에서의 공격이기 때문에, 자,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하면. 왜냐면 two hatchery에다가 lair도 있고 드론도 많기 때문에
드론!
드론도, 야, 드론
야, 드론!
막기만 하면 돼요. 막기만. 근데
전투력으로,
예, 근데 이게 체력이 좀 많이 빠진 그 상태이기 때문에 자, 좀
막는 구도죠 이거는.
네.
아, 여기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드론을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입구 쪽에서 드론들이 항전하면서 어느 정도 상대방의 저글링을 좀 줄이기는 했었는데, 이 수비하면서 이제동의 저글링도 많이 지금은 상한 상황이라
이게 드론을 뺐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드론이 같이 나와서 막았어야 될 것 같은데 앞마당에서 막기만 하면 이거든. 왜냐면 lair가 안 찍혀있거든 일장에는.
네.
병력을 어느 정도 갈무리를 하질 못하고 있어요. 앞마당은
네.
좀 당황한 것 같은데 이거 약간
그냥 확정적으로 터뜨리고요.
입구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이 가스도 부족하고요.
출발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약간,
이 lair를 완성시킨다 하더라도 뭐 spire를 올릴 만한 그 자원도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약간 당황한 것 같다.
네.
자, 들어오는 거 지금 계속 확인하고 위에서 지금 자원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 hatchery 올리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 왜냐면 잘 싸웠거든. JD가 언덕에서 잘 싸워가지고.
네. 본진 난입 쪽, 본진 입구 쪽에서 좀 이 서로 간의 교전을 하다가 결국 앞마당 쪽 선택해서 확정적으로 터뜨렸고, 이후에 발업이 된 상태에서 계속 입구를 지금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드론이 일을 못해요.
아, 이거 지금도 왜냐면 이거 봐봐, 이게 지금은 좀 불리하지만 아까 상황에서 막기만 했으면 hatchery도 있고 드론도 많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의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예.
괜찮은 상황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있는 가운데 추가 hatchery는 지어지고 있고.
이제는 좀 불리해졌어요. 왜냐면 lair도 취소했고 링도 딸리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진
lair까지 캔슬 지어내면서 지금은 또 막으려고 했었습니다만 막고 나도
네.
게임인데,
지금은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네. 자, 상대는 지금 추가 hatchery까지 올리면서 계속 공격적으로 지금 병력이 끌어나가고 있어요.
아, 좀 잘 막았으면 이거 차라리 진짜 그냥 언덕 위에서, 그러니까 이게
여기 5개인데요.
예, 왜냐면은 계속 일을 할 수 있었잖아요.
두 가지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이게 결과적인 얘기야.
이쪽은 수비하느라고 드론을 동원했지만 상대는 계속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적은 드론 양이라고 할지라도 자원 축적이 더 잘 됐고,
결과적인 얘기. 항상 그냥 드론을 동원 안 하고 언덕에서 링을 세운 다음에 본진 sunken 받고 one hatchery 뮤탈 하던가, 아니면은
네.
어느 정도 상대방의 어떤 그 유리한 이런 부분들을 앞마당 쪽을 공격해서 부순 이후에 상대는 지금은 앞마당에 hatchery를 가져가고 있어요.
드론을 아예 빼지 말고 앞마당에서 같이 수비를 하던가 둘 중 하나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게 좀 당황한 것 같아 JD가. 왜냐면 출발이 잘 안 나오니까
다시 입구를 잡아놓고.
자, 여기서 보내고 지금 위에서 내려오는 병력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당황을 많이 한 것 같아.
하거든요. 자, 지금 당장 이득 봐야 됩니다.
네.
이제도.
자, 들어 싸우는데요.
네.
여기도 저글링이 지금 라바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글링 싸움 이기고 저글링이 한 6마리, 아이고 8마리 살아서 여기서 드론 부시고 spawn point 부시고 해야 되는데 결국에 저글링끼리 소모를 하면은 일장이가 이득이죠.
네. 저글링으로 대규모 상대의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지 못하게 만든 이후에 spire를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점을 바탕으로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글링 자체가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왜 이득이냐면은 여기서 일장이는 저글링이 남게 되면은 JD가 뮤탈 날라왔을 때 뒷방향 갈 수도 있고 선택의 폭이
네. 들어가서 드론 하나 좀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여기서 자원 채취하고 있는 드론 숫자가 좀 많다라는 거고요.
네.
방어 타워는 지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넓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JD 입장에서는 ling 소모되는 것 자체로는 안 돼.
이거를 통해서 지금은 뮤탈을 확실히 막아낼 수 있고 이제 저글링이 조금만 있는 그 상태에서 뛰기만 하더라도 이제동 선수는 본진 쪽에 이 sunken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는 이상은 뛰기도 애매하거든요.
본인이 ling을 다 남고 상대방 ling을 다 죽인 다음에 본인이 주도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히려 여기서 일장이 ling이 더 많이 남았다?
네. 여기는 방어 타워가 좀 갖춰지고 있어요.
네. 테크가 늦었습니다만은 앞마당을 가지고 있고 드론을 뽑았기 때문에 예, 확실히 조금 더 이제 지구전을 가져가서도 이득인 이런 조일장 선수의 상황이고요.
그러면은 이제는 많이 힘들죠.
풍요롭게 좀 찍어놓은 상태에서 그것을 활용을 해서 방어타워도 hatchery를 중심으로 지금은 또 두 개씩 건설을 지금은 해놨고요.
네.
자, 오뮤탈로 일단 앞마당 드론 다 따긴 해야 돼요. 이거를 세 개를 다 잡긴 해야 됩니다 이거를.
여기서 효율적으로 좀 끌어내면서 주도권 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끝까지 해야 오, 아파요.
아, 이것도 못 잡았어.
예, 5마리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지금 밑에서 한 방.
위에 3방, 위에 관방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셋.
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체력 관리해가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두드려줄 필요가 있죠.
아, 근데 이거 자체가 이미 JD는 골든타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앞마당 드론 다 잡아도 본진 드론이 일장이가 더 많거든요.
네. 예, 그대로 놔두면은 저 2라벨 미네랄 캐는 드론들이 모두 다 가스통으로 들어가면서 차이는 더 벌어질 테니까.
다 잡는다 치더라도.
네.
근데 앞마당 드론도 다 못 잡았다?
여기다가 overlord까지 세워두면서 지금 피해를 좀 최소화하기 위한 움직임.
이러면 이 골든타임이 지나간 거죠, 이미.
뭐 자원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게다가 역습도 막아낼 수 없는 상황이라서 hatchery를 안 지게 될 수밖에 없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센스 오버 밑에 드론 숨겨가지고 점사 못하게 하려고.
가스 채취를 이미 중단했습니다. 이제동 선수는.
네. 자, 되는 대로 좀 다 짜내면서 지금 그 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지금 spore가 좀 너무 아파요.
일단 뭐 어떻게든 쫓아가려고 가스 다 빼고 two hatchery 피고 있긴 한데 이게 그냥 spore 운영도 아니고 일장이가 spire를 올린 spore 운영이기 때문에
뮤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뮤탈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제 아까 같은 플레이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밖에
네.
힘들죠.
안 되는 거죠.
아, 오늘 조일장 선수가 지금 준비한 7드론 공격해서 압박하는 이후에 추가 hatchery 늘리고 드론 붙이며 자원 활성화 그리고 테크를 쫓아가면서 병력을 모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JD 입장에서는 spire를 생각 못할 수도 있어요. 그냥 앞마가스 보고 알았겠지만 그 전까지는 몰랐을 수도 있거든요.
예, 이쯤이면은 이미 한 6뮤탈, 한 5뮤탈, 6뮤탈 정도는 모일 만한 그 시점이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본진 two hatchery 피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ling이 딸리기 때문에 앞마당 hatchery 피게 되면은 ling에 밀릴 수도 있고 심리전을 거는 거예요.
앞마당 가스까지도 가져가는 상태라면은 two hatchery에서 뮤탈이 지금은 가스에서 지금은 계속 나오거든요.
앞마당 hatchery 피게 되면은 일장이가 아, 상대방 이제 드론 째고 더 이상 뮤탈 추가 안 하는구나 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자, 막을 수 있는 그 권한 자체가 거의 상실된 이제동입니다.
지금 차이 시간 끌리면 끌릴수록 지금 더 많이 벌어지는 상황.
본진에 two hatchery 피면은 그 정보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수비적인 입장이 되거든요, 일장 입장에서는.
자, 인구수에서도 앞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본진에다 피는 거예요.
조일장.
아, 또 새어나간 정찰용 저글링 하나를 또 놓쳤습니다.
여기다 mutalisk 숫자도 좀 많이 늘리고 있어요.
자,
네.
본진 안쪽으로 지금은 파고들다가.
자, 들어가면서 이렇게 지금 자원줄이라도 괴롭혀주고 둘, 자, 하나.
일단은 아, 이제는 근데 뮤탈 숫자가 차이가 날 거거든요, 이제는.
여기다 꾸준히 좀 모으고 있습니다. 두 군데에서 가스 채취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컨을 아무리 잘해도
자, 들어오는데 자, 한 길 많이 두기 많이 아픕니다.
예, 지금은 내줄 건 내주자.
좀 약간 JD가 이기기 힘든 상황이 오죠?
어차피 가만히 앉아서 뮤탈만 뽑더라도 내가 이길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아무리 진짜 컨을 잘해도.
전혀 지금 미동도 안 했거든요. 11시.
와, 근데 이거까지 다 봤다. 이러면 이제 일장이 가죠.
여기 또 저글링 하나 집어 넣으면서 확장 하나 보고 있어요.
일장이 이제 령 가요. 왜냐면 드론도 지금 많아졌죠, 아까에 비해서.
네, 완전 풀세트로 지금은 본진까지 들어와서 상대방의 본진 안쪽 상황까지도 지금은 확인을 했습니다.
본진 two hatchery 뺐죠? 그러면은 가스를 뺐단 소리죠? 그럼 뮤탈 쉬었단 소리죠? 나는 근데 뮤탈 계속 찍었죠? 이러면은 다 모아서 가면 돼요.
앞마당 쪽에서 자신의 앞마당 쪽에서 슬슬 scourge까지 지금은 소환된 병력을 모아놓고 있거든요.
저글링 뮤탈 scourge 다 모아서 앞마당 가면은 끝나요.
조일장 선수는 상대의 앞마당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
지금 가죠? 그래서 이건 왜냐면 다 봤거든. 상대방이 내가 병력을 뽑는
네.
가동되기 전에 그냥 있는 병력 다 끌고 들어가서 그냥 한번 싸워서 무너뜨리면 된다.
동안 병력 안 뽑고 쬐네? 그럼 내 병력 더 당연히 많겠네? 이러고 가는 거거든요.
확실한 지금은 답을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지금 풀 체력입니다.
예, 그리고 예, 후속 그 뮤탈까지 좀 보자면은 최소 이제동 선수보다 한두 개라도 많을 거예요.
네.
와, 이제는 막기 너무 힘들죠. 이게 JD는 이게 막아도 좋은 상황은 아니야.
후속까지도 지금 훨씬 더 많은 그 이제동 선수고요.
아, 본진 트위를
scourge가 좀 있어요.
막아도 좋은 상황 아니야.
만들어내고 어떻게든 병력을 좀 자원되는 대로 찍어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막아야지 4대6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
이제동이
막아야지 4대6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가스를 계속 파고 있고 스포가 있기 때문에 막아야지 4대6인데 못 막았네요.
자, 이제동이 몰아 어우, 끝까지 하는데 지금 저글링은 계속 hatchery를 빼고 있습니다. 네,
예, 앞마당
아, 이러면 힘드네요.
추가 병력 들어왔어요.
이러면. 아이고.
취재
GG.
조일장의 반짝이 완벽한 반짝이 나오면서 이제동 선수 2대0 앞서 나갑니다.
<clears throat>